오늘은 아이 오늘은 탱글탱글 탱탱볼 만들기예요. 아이폼으로 만들 거예요. 오늘은 아이폼. 제가 화질이 좀 안 좋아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할 만큼 떼어주세요. 이 아이폼이 튕기는 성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욕심나니까. 아하. 이만큼? 이게 좀 확대해서 그렇지 겉보기엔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색을 넣어주세요. 저는 하얀색 썼어요. 색 넣으려고. 사인펜으로 하겠어요. 저는 보라색. 헛. 자, 그림을 드시 뭐라고 썼는지 볼까요? 뭐게요? 맞추신 분은 댓글로 올려주시면 아주 큰 큰 선물이 있겠습니다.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됩니다. 뚜껑을 닫아주시고 섞어주세요. 섞어볼게요. 전 연한 걸 좋아해서 이거 화지로 핸드폰 안 보이지만 보라색이에요. 연보라. 이렇게 해서 자신이 원하고 싶은 모양을 하트, 네모, 세모 상관없어요. 근데 저 동그라미 만들고 오겠습니다. 짜잔! 탱탱볼. 이 지금 이게 좀 낮아, 책상이 낮아갖고 잘 안 튀어지거든요. 아, 그리고 포인트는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하하하하. 이상하지만 한번 튕겨볼까요? 어머, 죄송합니다. 어머, 죄송합니다. 못 튀겠어요. 방이 너무 지저분해요. 하지만 이렇게 초간단 탱탱볼 만들기였습니다. 좋아요 많이 싫어요. 흠, 안 돼요. 그럼 안녕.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. 이 편은 무엇일까요?
안 가르쳐주세요. 조용 조용 조용. 이 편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만화책 소개예요. 제가 읽어주시, 읽어주면서 해볼 거예요. 뭐 제목은 미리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우등생, 뭐뭐뭐뭐, 자신만만, 뭐뭐 일 등, 불안불안, 뭐뭐 꼴찌. 어떨까요? 그럼 안녕.